아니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돼가지고 어디 갔지? 거의 이 대 일이었어 갈색은. 요거 봐, 요거 봐, 봐보세요. 요거 요거 이거 그냥 아니 병 이거 아 지금 이거 워- 전풍 전풍은 잘 땄거든? 여기서 내가 빼라 그러거든? 여기서 그냥 빼라고. 어. 근데 안 빼요. 안 빼면서 계속 쳐맞아. 튀라고 <laughs> 내가 말하잖아. 튀라고 계속 말하는데 계속 쳐맞고 있어. 요거 봐. 요거 봐. 이거 어 이거 황개는 그냥 대주고 있고 손책도 잡혔어 이러면서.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나는. 아, 다시 보실래요? 이게 그니까 이게 시야가 이거 딱 보고 있잖아 전풍. 전풍 딱 자, 이거 좋아. 이거 좋거든? 이거 잡고 내가 빼면 돼. 이럴 때는 하나 잡고 딱 빼면 돼. 이러면서 그냥 병력 땡겨서 빼면 되는데 갑자기 안 빼. 어. 안 빼면서 이거를 치기 시작해. 이러면서 주유 터졌고 황개는 또 튕겨서 나갔고 빼라니까 <laughs> 안 빼고 있어. 진짜 너무 답답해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할 말이 없다 진짜 할 말이.